안녕하세요. 판교김부장입니다. 이번 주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꾸준히 들어오면서 시장 상황이 굉장히 좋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특히 코스피의 경우 이번 주 2600을 넘기고 지금 유지를 하면서 최고점을 갱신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와 관련된 백신이나 치료제 이슈가 계속 나오면서 바이오 제약 관련 종목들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번 주 가장 이슈가 되었던 셀트리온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트리온은 제가 전에 정리를 한번 했었고, 최근 코로나 백신이나 치료제 관련 종목들을 정리했을 때도 셀트리온 관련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셀트리온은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바이오 제약 업체입니다. 기본적으로 셀트리온의 주가를 이끌고 있는 요소들을 다시 정리를 해본다면 실적, 배당, 성장성 이 세 가지 요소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적의 경우 저번 3분기 실적이 발표되었을 때 정리를 한번 했었는데 매출이 작년 대비 90%가 증가되었고 영업이익의 경우 작년 대비 138%가 증가되면서 3분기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기존 바이오시밀러 제품들이 잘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걱정이 없고 추가로 계속 신규 제품 허가를 요청 중이기 때문에 판매 제품이 더 늘어날 예정이며 그에 따른 매출도 계속 확대가 될 거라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연말이 다가옴에 따라 배당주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 셀트리온의 경우 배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작년 기준으로 약 5%의 배당이 나오며 주식으로 지급이 됩니다. 사실 배당은 연말에 잠깐 나오는 시기적인 이슈이기는 하지만 지금 셀트리온의 상황과 맞물리면서 매출과 함께 배당이라는 부분이 어느 정도 주가에 영향을 주면서 잘 받쳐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성장성에 대한 부분인데 얼마 전에도 발표를 했지만 인천 송도에 추가로 3공장과 4공장을 건립할 예정입니다. 완료가 된다면 연간 생산 능력이 지금보다 2배 이상 상승을 할 예정입니다. 기존 바이오시밀러 제품들과 함께 새로 승인이 나는 제품들도 판매가 되면서 판매 상승과 그에 따른 매출이 상승이 될 예정이고 지금 중요한 이슈인 코로나 관련해서도 셀트리온의 치료제가 본격적으로 판매가 된다면 이 부분 또한 내년에 기대를 가지게 만드는 요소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제일 중요한 이슈가 코로나 관련 이슈인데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확진자와 사망자가 계속 확대가 되면서 코로나 백신 및 치료제에 대한 관심도가 매우 높아졌습니다. 올해 세계 여러 제약회사들이 제품을 개발하고 있었는데 이제 슬슬 그 결과들이 나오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셀트리온의 경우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데 임상시험 1상을 완료했고 지금 임상시험 2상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재 임상시험 환자를 모집해서 투약까지 완료한 상태고요. 이제 이상 결과가 나오면 식약처의 조건부 허가를 요청할 예정입니다. 이미 9월부터 생산은 시작했기 때문에 현재 10만 명 정도가 치료받을 수 있는 물량을 생산 완료했기 때문에 승인이 난다면 연내에 중증 환자를 대상으로 투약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임상 3상이 완료가 되면 이제 본격적으로 생산 및 판매를 할 텐데 제대로 된 판매 및 매출이 잡히는 시기는 내년이 될 예정입니다. 이렇게 치료제 관련해서 앞으로 이슈들이 계속 나올 예정이고 국내 1호 치료제라는 상징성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 이슈몰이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 제약회사들이 먼저 치료제 긴급 승인을 받았는데요. 어차피 지금 상황에서는 치료제 물량 자체가 공급이 수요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어찌됐든 치료제 이슈는 같이 갈 수밖에 없고 해외에서 치료제 이슈가 나올 때마다 셀트리온도 영향을 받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현재 국내에 셀트리온 외에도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데 대웅제약이나 녹십자, 종근당, 부광약품 등이 임상시험 진행 중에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3분기 실적이 나왔을 때 셀트리온을 한번 정리를 했었는데 그때 추세선이 무너지면서 하락을 한 후에 쌍바닥을 다지고 슬슬 올라가는 시점이었는데요. 그때 29만원 위로 올라가서 안착 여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 이후부터가 진짜 시작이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일단 예상대로 29만원 위로 잘 올려놓고 안착을 했고요. 이번 주 수요일에 임상 2상 투약 완료된 내용이 이슈가 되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큰 상승을 했습니다. 사실 임상 완료도 아니고 승인도 아니고 투약 완료 내용인데 이렇게까지 이슈화가 될 내용은 아니었지만 최근 코로나 확산과 미국 회사들의 긴급 승인 이슈들이 계속 나오는 와중에 국내에서도 이제 곧 사용이 될 수 있을 거란 기대감 때문에 생각보다 큰 이슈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결국 긴 윗꼬리를 달면서 마감을 했는데 거래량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어쨌든 지금 이 종목에 큰 관심이 쏠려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지금 잘 버티면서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제 연말까지 식약처 승인 및 실제 투약, 그리고 3상 결과도 계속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떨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게다가 배당이라는 부분도 잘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 앞으로는 어찌됐든 상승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주봉을 보시면 지금 전고점을 한번 돌파를 했고 이제 앞으로 물량이 몰려있는 구간을 돌파하느냐 박스권에서 유지를 하느냐가 문제인데 일봉 차트도 그렇고 주봉으로 봐도 지금 이평선들이 상승 추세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다시 전고점을 돌파하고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긴 하락에 대한 부분을 지금 빠르게 치고 올라왔는데 추세만 잘 받쳐준다면 지금이 상승 시작 부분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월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가격대가 저번 고점 부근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 구간대 돌파 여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실 최소한 내년까지는 셀트리온의 이슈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큰 무리 없이 돌파를 하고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공매도 같은 외적인 요소들이 방해만 하지 않는다면 결국 셀트리온은 시장에서 제대로 평가를 받고 그에 맞는 가격대를 유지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셀트리온과 같이 가고 있는 제약과 헬스케어 그리고 바이오톡스텍까지 결국 셀트리온 이슈와 함께 상승할 예정이기 때문에 같이 가는 관련 종목들도 관심을 가지고 잘 선택해서 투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도 수고하셨고요. 모두 대박나시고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